얼굴에 들어가는 건데 이게 뭔지는 알고 맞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싶어서 필러에 따라서 어떻게 생겼는지, 어떤 성격을 갖고 있는지 필러를 직접 준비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피부덤덤의 피부과전문의 김원장입니다. 오늘은 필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 필러에 대해서 정보도 많고 경험도 더 많아서 김주하 원장님을 모시고 영상을 함께 촬영하게 됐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유튜브에서 찾아뵙게 됐는데요. 오늘은 제가 좀 더 관심 가지고 있는 필러라는 주제에 대해서 김 원장님과 함께 좀 더 쉽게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먼저 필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요새 나오는 대부분의 필러는 히알루론산이라는 성분을 변형을 시켜서 만든 건데요. 히알루론산은 그냥 길다란 분자입니다. 근데 이 길다란 분자가 피부 속에 들어가면은 수분 공급은 하겠지만 12시간이나 하루 정도 지났을 때 대부분 분해가 되어서 그 히알루론산 특성이 좀 없어지게 됩니다. 근데 이 필러라는 거는 이 길쭉한 히알루론산을 서로 연결하는 가교 역할을 하는 것들을 첨가하거나 가공을 거쳐서 피부에 들어가서 분해되지 않도록 만든 것이 필러입니다. 필러를 만들 때 가교 물질을 어떤 걸 쓰느냐, 또 어떤 기술을 이용해서 히알루론산을 가공하느냐에 따라서 필러의 지속력이나 모양을 유지하는 그런 특성들이 다 달라지게 됩니다. 브랜드마다 하는 얘기는 다 다르지만 모양을 잘 유지하는 강한 거부터 퍼짐성이 좋은 거, 중간 거, 이렇게 보통 세 가지 강도를 갖고 필러를 출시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게 강한 필러, 중간 필러, 약한 필러 이렇게 되겠죠.
그렇습니다. 네네.
이런 필러에 따라서 보통 어떤 시술 차이가 있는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말씀하신 것처럼 강하고 약하고 이런 어떤 크게 분류를 하는 어떤 기준이 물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필러의 물성이라는 거는 주 성분을 이루는 히알루론산의 농도가 일단 중요할 수 있고, 얘기하신 것처럼 본드 역할을 하게 되는 히알루론산끼리를 연결하는 가교제의 가교하는 힘의 역할, 전문 용어로 하면 cross-linking이라고 하는데, cross-linking의 정도에 따라 더 중요하고, 그 다음에 그렇게 복합되어진 겔 자체의 입자의 크기에 따라서 총 이 세 가지 요인에 의해서 이제 강하고 무겁다는 거 느끼는 거나, 네, 그쵸.
모양을 잘 유지하고
그 다음에 아니면 부드럽고 얇은 계열, 이렇게 좀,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잘 퍼지는.
그래서 부드러운 계열은 좀 더 매끈하고, 예, 부드럽게 퍼지는 경향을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단단한 제형 같은 경우는 좀 더 지속성이 오래가고 어떤 모양을 유지해서 이제 올려주는 효과가 더 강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보면은 뭐 코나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주고 턱을 이렇게 모양을 지탱해주고 팔자 이렇게 꺼진 걸 이렇게 올려줄 때는 보통 강한 걸 많이 쓰게 되고, 이제 눈밑이나 뭐 이마, 관자, 뭐 볼 요런데 좀 볼륨을 살짝 올리고 평평하게 만들어줄 때는 아무래도 좀 약한, 좀 잘 퍼지는 그런 필러를 선택하게 됩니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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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강한 거 많이 그쵸. 예, 네, 네,
그래서 이 말씀드린 게 강한 거 약한 거가 어떻게 실제로 차이가 있는지를 한번 저희가 짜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시중에 많이 유통되는 상품 중에 하나고요. 아마 국산 제품에서는 가장 인기 있는 제품 중에 하나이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바늘로 하는 거랑 cannula라고 하는 거랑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네. 네. 일단 바늘과 cannula 많이 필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마 오케이. 바늘과 cannula에 대해서 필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많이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결국에 저희가 필러 시술을 함에 있어서 안전성 문제를 제일 많이 걱정을 하게 됩니다. 그 안전성 문제가 생기는 심각한 부작용의 가장 큰 원인은 결국 혈관으로 필러가 들어갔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 혈관으로 필러가 들어갈 확률은 숙련된 의사가 시술을 하게 된다면 정말 굉장히 낮다고 생각은 합니다. 그래도 위험성을 더 줄이기 위해 쓰는 방법이 말씀하신 cannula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래서 바늘과 오늘 cannula를 두 가지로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면, 네, 요게 바늘이고요.
그러면은 바늘은 끝이 굉장히 날카로워요.
네.
필러라는 게 아무래도 피부 속으로 들어가서 보이지 않는 곳에다 넣는 시술이기 때문에 이런 바늘이 들어가서 보이지 않는 곳에 쏘다가 가끔 이제 혈관을 건드릴 수가 있어요.
그쵸. 네네네. 네. 네.
혈관을 손상시켜서 멍이 들거나 그럴 가능성이 좀 더 많은 게 바늘입니다.
멍이 든다거나, 예, 예. 네.
근데 그 필러를 쏘는 위치는 바늘들이 좀 더 정확해요. 근데 이 cannula는 끝보다 살짝 옆에 구멍이 있어서.
네. 네, cannula 여기 한번 보시면 이 끝에가 바늘이랑 다르게 뭉툭하게 돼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눌러봐도 찔리거나 하지 않고요. 그리고 주입이 됐을 때 나오는 분사 구멍이 바늘이랑은 다르게 옆쪽에 이렇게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cannula 같은 경우는 혈관 쪽으로 가더라도 이렇게 밀려서 나가기 때문에 바늘처럼 직접 혈관 사이로 뚫고 들어가서 필러가 들어가는 확률을 굉장히 낮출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저희가 필러를 짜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히알루론산에 가교제가 붙어있기 때문에 나올 때도 이렇게 겔 형태로, 액상이 아닌 겔 형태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번에는 제가 강한 필러를 한번 짜보겠습니다. 확실히 나올 때 모양 유지가 확실히 잘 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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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렇게 간격이 꽤 있는데도 불구하고, 네.
이번에는 네,
마지막으로 중간 제형. 하드한 제형보다는 확실히 물성이 좀 더 부드러워 보이고요.
그러네요.
예. 왼쪽의 소프트한 거와 비교했을 때는 더 모양을 잘 유지하는 편이지 않나.
확실히 눈으로 보이기에도 차이가 있네요.
네.
그리고 만약에 필러가 들어갔는데 생각보다 과하게 들어갔다, 적게 들어가면은 다시 한번 리터치 개념으로 한번 해서 볼륨을 채우면 되는데 과하게 들어갔다, 그럴 때는 보통 어떻게 하게 되나요?
네, 보충을 해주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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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도에 따라 다를 수 있다고 봐요. 과한 정도가 심하지 않다면 몰딩이라는 과정을 보통 거치게 됩니다. 몰딩이라는 거는 결국 시술한 의사가 그 부분을 적절히 마사지해주고 눌러줌으로써 모양을 좀 더 잡아주고 뭉친 걸 좀 풀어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될 거고요.
근데 해보니까 너무 결과가 별로다, 이럴 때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 있죠. 네.
이럴 때는 보통 어떻게 해결하게 되죠?
네. 그때 이제 가장 중요한 게 히알루론산 필러일지 아닌지가 그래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히알루론산 필러라는 건 녹일 수 있는 해독제 같은 개념이 있어요.
네, 그게 바로 저희가 준비했죠.
hyaluronidase라는 건데요. 네, 바로 네, 이거죠. <laughs> 네. 그래서 이 히알루로니다제를 통해서 녹일 수 있는 점이 가장 효율적이고 안전한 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필러 한번 녹여볼까요?
네, 한번 네, 예시를 한번 해볼까요?
예, 그래서 syringe 준비해왔죠.
네.
네, 제가 그래서 지금 히알루로니다제를 주사기에 담고 있고요. 보통 실제로 녹이게 된 경우는 더 많은 양을 쓰게 되는데 일단은 좀 적정 용량으로 해서 한번 필러 위에 한번 놔보겠습니다. 이 경우 네, 보통은 병변 필러가 들어간 위치를 설정을 한 다음에 그 부분으로 들어가서 주사를 하게 되죠.
속에다가.
다양한 방법으로 놓게 되고 층도 좀 다르게도 놓고요. 움직여서 이제 위쪽에도 놔주고 더 깊게도 놔주고 이렇게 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제일 강한 하드한 제형임에도 불구하고 벌써 녹는 게 바로 보이실 거예요. 이게 주사한 직후만 해도 벌써 이렇게 녹은 게 보이실 거고, 특히 이제 부드러운 제형 같은 경우면 더더군다나 이제 가교 역할이 더 적기 때문에 더 쉽게 녹을 수 있다고.
완전. 확실히 녹았네요. 네.
네.
예, 이번 시간에는 필러가 어떤 건지, 성격에 따라서 어떻게 다른지 보여드렸습니다. 내 얼굴에 들어가는 필러니까 어떤 건지 한번 알고 맞으시는 게 유익할 것 같다고 생각해서 준비했습니다. 어떻게 소감이 있으신가요?
네, 저도 이렇게 실험적으로 해본 경우는 많지 않고 주로 환자분들의 직접 주입하는 경우가 더 많았었는데 실제 이론적으로 아는 거랑 이렇게 눈앞에서 바로 본 거랑 비교해 보니까 더욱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예, 저도 실제로 보니까 이렇게 녹는구나, 실제로 만들어보니까 이런 느낌이구나 경험할 수 있어서 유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 정도로 말씀드리고요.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은 댓글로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